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는 이런 말이 있죠. 이런 성경도 이렇게 좋은 말은 많이 있어요. 왜? 사람들이 만들어서 넣어놨으니까. 이거는 뭐 성경을 집필한 사람들이 넣어놓은 말이니까 좋은 말이 많아. 또 계시록도 그러면 복은 어떤 사람을 복 있다고 그러냐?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데 요 말은 뒤집으면 뭐죠? 뒤집으면 무슨 말이지 이게? 복 있는 자는 악인의 죄를 쫓지 않는다. 이 말을 뒤집으면 무슨 뜻이요? 에? 복이 있는 자는 1%가 안 된다 이 말이야. 대부분은 악인의 꾀를 쫓는다 이 말이야. 이 말을 바꾸면 모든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고 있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읽을 때 그렇게 읽어야 돼. 맞죠? 그러니까 복 있는 자는 드물다 이 말을 그렇게 한 거야. 복 있는 자는 찾기가 어려운 거야. 전부 악을 쫓아가다가 죽어요. 그 죽을 때 후회를 해. 내가 괜히 헛짓을 했구나. 아들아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죽을 때도 죄를 남기라고 죽어. 자식한테 막 짐을 줘. 뭐 남기죠? 죽을 때 자식한테 보따리를 그냥 남겨놓고 죽어. 그게 뭐냐면은 아니 상속 포기 안 할 경우에 아버지가 자식 몰래 빚이 20억이 있다. 그러면 죽고 나서 말이야. 아들이 뭣도 모르고 아버지 집을 인수받았잖아. 그래 안 그래? 한 3억짜리 집을 인수받았는데 20억짜리 채권이 날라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을 받은 것 때문에 20억을 갚아야 되는 거야. 상속을 포기해버려. 그 집을 포기하면 되는데 상속 포기를 안 해버린 거잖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빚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봐야 되는 거야. 나이 들면은. 돌아가기 전에 자식한테 야 내가 빚이 얼마 있다. 그러니 니는 상속 포기를 하는 게 좋을 거다. 이러고 돌아가야 되는데 아버지 그냥 갑자기 가버려. 그러면 자식이 그 20억을 갚느라고 평생 도망을 다녀야 돼요. 뭐만 하면 거기 와서 붙어버려. 붙어. 갚아야 돼, 안 갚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신세를 망친 사람이 말도 못하게 많아. 그러니까 내가 빚이 있으면은 야 아들아 내가 빚이 이만큼 있고 내가 집 한 칸 있으니 네 집 포기해라 이거. 상속 포기해야지. 이거 받았다가는 너 전부 빚 갚다가 다 집안 망한다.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은 죽기 전에 세 가지를 해야 돼. 죽기 전에 세 가지 해야 되는 거 첫째가 뭐예요? 첫째가 뭐냐고. 아, 내가 오늘 이거 이야기 하다 보니까 생각나네. 꼭 가르쳐줘야 되는데. 꼭 알아두세요. 사후. 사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상속. 상속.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후, 상속에 대한 의향서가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후에 상속을 어떻게 한다는 의향서를 써줘야 되는 거야. 아빠가 빚이 요만큼 있고 상속이 요만큼 있으니까 빚보다 상속이 많으니 상속을 받되 큰아들은 얼마, 둘째 아들은 얼마, 딸한테는 좀 더 주자. 이렇게 아빠가 의사를 표시해야 돼. 맞아, 맞아. 너는 남자들이니까 가서 좀 망해도 되지만 딸내미는 고생시키면 안 된다. 그러니까 딸한테 제일 많이 줘라. 이렇게 아버지가 상속하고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이거를 죽기 전에 만들어 놔야 되는 거야. 이걸 안 만들어 놓으니까 내가 어느 장례집에 갔는데 <laughs> 병원에 가서 내가 이제 장례하는데 갔을 거 아니에요. 갔는데 빈소가 두 군데 있어. 하나는 여기, 하나는 교회식으로 하고 하나는 절에 스님이 와서 목탁을 치고 있는 거야. 그 요거는 맏아들이고 요거는 둘째 아들이야. 어머, 싸움이 붙어가지고 둘이서 양쪽에서 아버지의 장례식이 절차가 다른 거야. 하나는 기독교식으로 끝까지 하겠다는 거야. 그리고 맏아들은 죽어도 그걸 못한다는 걸 또 불교식으로. 그러니까 오는 하객들이 기독교 믿는 사람 일로 가고 불교 믿는 사람 저리 가고 그런 식으로 안내를 하고 있어. 그 되겠습니까? 집안 망하는 거야. 집안 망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반드시 두 번째, 내가 사후에 분명히 뭐가 필요합니까? 사후, 어? 장례. 사후 장례 의향서를 써놔야 돼요. 나는 불교식으로 해주라. 절대 우리 저 며느리는 기독교고 저 며느리는 불교고 싸움 날 거다. 그러냐 나는 너가 종교가 다르더라도 나는 불교식으로 해라. 나는 기독교식으로 해라. 아버지가 명령을 딱 이걸 딱 사후 장례 의향서를 만들어놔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자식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나 없나? 아버지 유지가 불교식으로 해달란데, 교회에서 해달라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할 수 없이 자식들이 울며 겨자 먹기 따라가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나중에 제사를 모실 때 며느리가 안 오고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은 그것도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해놔. 또 하나 뭐가 있죠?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내가 이거 다 이야기하면 재미가 없어. <laughs> 하나는 상속이고 하나는 장례고 또 뭐가 있잖아. 어? 어? 뭐요? 장례 이게 화장이야. 나를 화장해가지고 불교식으로 화장해라. 그래 안 그래요? 뭐가 있습니까? 응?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죽기 전에 해야 돼.
모르겠어요? 어? 안 죽을, 여러분은 안 돌아가실 모양이네. <laughs> 그러니까 계시록 1장 3절에도 복이 있는 자는 악인의 죄를 깨지 않는다. 그러니까 복 있는 자는 지극히 드물다. 지금 70억 중에 복 있는 자는 예를 들어서 1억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성경의 말은 복 있는 자는 서울 시내 눈을 비비고 봐도 별로 없다 소리예요. 그러니 복 있는 자가 되라 이 말이라 이게. 그럼 복은 뭐냐? 그게 계시록 1장 3절에 나와. 복은. 어? 하늘의 말을, 여호와 말을 지키고 행하고 전하는 자야. 그래 안 그래요? 남한테 잘 전하는 자. 자, 복 있는 자는 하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다. 무슨 자 지킨다는 게 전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허경영이 이 세상에 전쟁이 나지 않고 후손들이 잘 되는 이 세상에 가장 복받는 방법은 허경영을 부르는 거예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허경영 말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 예. 그러면 복받아 안 받아요? 내가 뭘 가르칩니까? 전해라. 하늘궁에 많이 오게 해라. 여기 많이 오게 해라. 사람들 데리고 와라. 그러죠? 그래서 지금 많이 데려오는데 이것이 듣고 읽고 지키는 자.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통령 대리나 뭐 이런 걸 뽑을 때는 하늘궁에 많이 온 사람을 택하겠죠. 알겠죠? 사람이 많을 때는 순서가 하늘궁 위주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물론 여기 온 사람들도 해당이 됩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것을 참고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복이 있는 자라고 그래. 즉 허경영의 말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 그게 복이 있는 거야. 알겠죠? 성경이라 해서 성경이 옛날 험프대는 가야 돼, 안 가야 돼? 새로운 자가 입에서 떠들면 그게 말이 맞는 거죠? 새 술은 새 푸대 담아야 되죠? 2000년 전에 예수도 그런 말을 했지만 지금은 내가 그 말을 하죠. 알겠죠? 사이클이 모세 4000년 전 모세나 그 이후에 예수가 그 율법 시대나 그 4000년 2000년 전에는 언약 시대가 왔다가 지금 허경영이 왔죠? 그럼 허경영이 와서 허경영 이름을 부르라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맞죠? 그러나 이번에 오는 자는 종교를 하나 안 하나? 안 하죠? 그냥 허경영 부르면 되는 거야. 복잡한 게 필요해 안 해? 앞으로 인터넷 시대에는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이 필요해 안 해? 대리점이 필요 있어 없어? 그냥 농민들하고 직거래를 해버리는 거야.
그렇게 해야 안 해요? 그런 시대가 온 거야 지금. 옛날에는 교회를 통해야 되고 절을 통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하나님하고 직거래를 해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런 시대가 왔는데도 지금도 그때를 따라가고 있다. 맞아, 맞아요. 예수가 누가 너의 이웃이냐? 누가 너의 이웃이냐? 그래, 안 그래요? 이웃이냐 그러면은 여기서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쓰러진 사람을 구해주던가? 구해줬어요? 안 구해주죠? 누가 구해줬어? 사마리아 여인이 구해줬죠? 사마리아는 어떤 사람들이야? 솔로몬이 정실 부인이 700명이야. 첩이 300명이야. 세상에 1000명의 부인을 거느렸어요. 나와. 그럼 솔로몬 정실 부인이 700에다가 첩이 300명인데 그 사람이 그렇게 유대인들이 훌륭한 임금이라고 그랬어. 지금 우리가 보면 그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굉장히 아브라함은 물론 마누라를 팔아먹었어. <laughs> 목숨을 부지하느라고. 그래 안 그래요? 믿음의 조상들이 전부 저래. 믿음의 조상이라는 사람들이 전부 저래요. 여러분들은 양반 중에 양반이야. 양반. 저게 또 좋아서 결혼했으면 괜찮아. 1000명을. 좋아서 한 거 아닙니다. 자기 나라 침범 안 받으려고 옆에 있는 나라 공주하고 결혼하는 거야. 전부 정략 결혼한 사람이야. 저게 전부. 부족의 딸들이야. 저게 전부. 부족의 딸들을 전부 마누라를 끌어와가지고 전쟁을 안 하려고 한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다가 솔로몬이 죽으니까 이 솔로몬을 딜던 12지파가 몽땅 등을 돌려버려. 그래서 솔로몬을 따르는, 솔로몬의 후손을 따라가는 지파는 두 지파. 유다 지파고 베냐민 지파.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가서 북이스라엘 만들어 안 만들어요? 북이스라엘을 만드는데 이걸 앗수르가 잡아먹어버리잖아. 그래 이게 없어져 버리니까 요 남은 사람들이 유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그러고, 요거는 뭐예요? 사마리아. 왜? 여기 있는 사람은 말은 이스라엘 사람 10개 지파인데 아이 앗수르가 여기다가 잡종을 섞어가지고 혼합민족을 만들어버려서 그냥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여자하고 장가를 가게끔 시집을 가게끔 해가지고 잡종을 만들어버리는 게 그게 사마리아 사람들이야. 그래 지금 유대인들의 90%가 사마리아인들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인들은 우리 한민족이 일본 사람하고 결혼해버린 사람을 말하는 거지. 중국 사람하고 <laughs> 결혼한 사람을 말하는데 그 사마리아 여인이 이 길바닥에 쓰러진 이 사람을 누가 구해줘? 사마리아인이 구해주는 거야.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어머, 유대인이 쓰러져 있네. 그럼 그 사람한테 포도주를 주고 포도주를 가지고 치료해주고 뭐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소독해주고 막 이런 거 고쳐가지고 여간방에 갖다 주고 돈도 맡겨놨고 문제가 있으면 나한테 연락하세요. 모자라면. 했어 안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 유대인들은 거기에 유대인 지도자가 지나가서 안 지나갔어요? 제사장이 지나가는데 그 사람 도와줘서 안 도와줬어? 안 도와줘. 한 사람만 지나간 게 아니야. 레위인도 지나갔어. 레위인은 바로 요 두 개 지파의 수도 아주 대단한 믿음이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 레위인도 지나가 버렸어. 그런데 오히려 이방인이 그 사람 구해줘 안 구해줘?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고 그래? 진짜 이 사람들은, 지나간 사람들은 율법주의자야. 맞아, 맞아. 이 사람은 사마리아 여인은, 사마리아인들은 율법주의자가 아닌데도 이 자들을 구해줘, 유대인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유대인들이 예수가 돌아가고 나서 70년 만에 이스라엘을 없애버려요. 그래 2000년간 이스라엘이 없어져 버렸어. 우리가 1948년에 건국할 때 이스라엘을 영국이 만들어줘. 알죠? 이스라엘을 만들어줍니다. 그래가지고 또 세계 분쟁이 일어나게 해놓은 거야. 화약고를 만들어 놓은 거야. 알겠죠? 이렇게 우리의 진정한 이웃은 이런 사마리아인이 오히려 예수는, 그래서 꼭 유대인들은 예수를 죽이고 사마리아인들은 예수의 말을, 이방인들이 오히려 지금 예수의 말을 따르고 있죠. 그래서 이 자들은 모세를 따르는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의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옛날 성자들의 노예가 되면 돼, 안 돼? 해방돼야 돼, 해방. 해방되세요. 진짜 허경영이가 와서 이야기할 때는 판 안에서 나오질 않아. 종교 안에서 그런 사람이 안 나와. 왜? 타락한 종교 속에서 그런 사람이 나올 필요도 없고 그냥 도둑처럼 고양이처럼 나타나는 거야. 맞아, 맞아요. 도둑 고양이처럼 나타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자 저거 미친놈이 아니냐. 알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모든 전 세계 종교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복이 있는 자는 내 말을 듣고 읽고 지켜야 돼. 알겠죠? 그러나 매일 필요가 없어. 알겠죠? 왜? 허경영을 보면은 이렇게 얽어매는 사람 아니야. 그리고 허경영이가 계명이 있나 없나?
10계명이나 5계명 이런 거 있어 없어요? 계명이 필요 없어. 그냥 웃으면 돼. 알겠습니까? 네. 남보다 나를 낮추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나보다 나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아브라함이 있는데, 에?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욥이 있어 없어요? 아브라함의 조카지? 아, 이 두 사람이, 에? 롯이 있을 때 롯이 아브라함의 조카지? 그러면 이 롯이 아브라함하고 헤어질 때 뭐라고 그랬어? 야, 너 여기서 저기서 네가 가고 싶은 땅을 골라라. 그래서 롯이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을 자기가 가게 돼. 그게 소돔과 고모라 성이야. 근데 아브라함은 네가 고르고 남은 못된 땅으로 내 가마. 그러니까 그 사람은 삼촌이 그러니까 좋은 땅을 자기가 딱 가겠대. 그게 소돔과 고모라 성이죠? 글로 가. 그런데 이 사람은, 아브라함은 조카가 골라버리고 나면 그 물도 안 나오는 그 땅으로 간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복은 누가 받았죠? 아브라함이 받는 거예요. 마누라 팔아먹었지만은 그래도 <laughs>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지금 남아있고 롯의 후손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냥 불구덩이에 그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잿더미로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아 안 쫓아? 안 쫓는 거지. 그러니까 성경에서 나오는 말이 다 틀린 건 아니야. 이게 맞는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종교를 하는 거는 나는 간섭해 안 해? 안 합니다. 종교를 하더라도 허경영 불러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 예, 어디에 매이진 마라 말이에요. 종교를 하더라도 자유스럽게. 알겠죠? 그러니까 목사님도 존경하고 스님도 존경하고 모든 사람들이 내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한 수 배울 게 있다 생각해야지 뭐 교회는 틀렸다 절은 틀렸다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네. 모든 데서 우리는 배워야 돼. 두 사람만 모이면 거기 스승이 있어 없어? 세 사람만 모이면. 한 사람은 도둑이고 한 사람은 스승이야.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내고. 맞아? <laughs> 그러니까 세 사람만 모이면 스승이 있는데 그게 뭐 종교가 다르다고 스승이 아닌가? 그래 안 그래요? 목사님이 됐든 스님이 됐든 무조건 그분보다는 나를 낮춰야 돼. 알겠죠? 네. 어떤 사람은 목사보다 잘났다고 막 떠드는 사람이 있어. 아, 나름 이 교회가 뭐가 틀렸니 뭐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선생이 잘못해도 제자가 선생님한테 달라들면 안 돼요. 아, 교실에서 선생한테 달라드는 학생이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무리 목사가 여러분의 종이라 하더라도 종을 그렇게 갈시하면 됩니까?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어떠한 종교도 우리는 비난하면 안 돼. 그리고 종교가 우리를 비난하면 석가모니가 뭐래서 제자들이 아니 부처님이 돌아가 버리면 우리는 저 세계적인 종교 힌두교 알죠? 힌두교가 있는데 아니 부처님이 돌아가 버리면 우리는 오갈 데가 없는데 얘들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닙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리고 다른 종교가 막 우리를 부처님이 살아있을 때도 막 암살을 10번 이상 하려고 했거든. 그랬는데 우리가 이거 살아남겠습니까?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뭐라 그래? 예? 내 옷만, 내 옷이 비단이라, 비단 옷이라 해서 남의 누더기 옷을 옷도 아니라 그러면 안 된다. 그래 안 그래요? 모든 종교는 나름대로 진리를 추구하고 있으니 그 종교를 보고 비방하지 마라. 네가 아무리 비단 옷을 입었으면 남의 더러운 옷을 보고 흉을 보지 말아야 비단 옷 입을 자격이 있지. 네가 비단 옷 입었다고 남의 거 그것도 옷이냐 이러면 너는 비단 옷을 입을 자격이 없다. 그때는 불교를 버려라. 알겠습니까? 네가 믿는 불교가 오히려 독이 된다. 너네들이 겸손하고 남의 종교를 칭찬하고 너네 종교를 겸손하게 보존해 간다면 누가 너를 해하겠느냐? 맞아, 맞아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뭐라고 그래? 겸손하라. 그러면은 너네들의 이 기독교가, 불교가 진짜 비단 옷이라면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불교가 우리나라 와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나라 와서 어떻게 됐어요? 산신령 모시는 신도 법당으로 끌고 와, 안 와? 산신각. 별 모시는 칠성을 우리가 믿고 있었거든. 칠성신도 법당으로 끌고 와, 안 끌고 와? 칠성각. 종교 백화점이야. 법당이, 불교가. 석가모니 말 때문에 저래요. 모든 토속 신앙을 끌어안아라. 누구께 잘났으면 남의 것도 인정해라. 이래가 불교가 오늘까지 온 겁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와 같이 종교는 다양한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되는데 어떤 종교는 다른 종교는 무조건 죽여라. 이게 이슬람이야. 맞아, 맞아. 에? 그래서 이런 종교전쟁 하면 안 돼요. 이거를 내가 끝내주러 왔어. 앞으로. 알겠죠? 끝나는데 제일 필요한 거야. 요게. 요게 왜 필요하냐? 이것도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사후. 뭘까 여기에? 이거를 안 해놓은 사람은요, 꼭 후회합니다. 에? 사후 의료의향서야. 사후 의료의향서. 요 세 가지 꼭 해놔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요양병원에 가서 의식을 없어진 지가 10년 된 사람을 봤어요. 알겠죠? 그런데 자식이 와도 눈썹도 까딱 안 해. 근데 살아있어. 근데 한 달에 150만 원씩 들어가. 근데 아들이 돈도 없고 장가도 못 갔어. 그런데 그 어머니 뒷바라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병원에 붙어가지고. 여러분 그거 원합니까?
그럴 때는 의사 지시대로 내 명줄을 끊어도 좋다는 의향서입니다. 이게 있을 때는 법, 헌법, 이런 민법, 이런 관계없어. 무조건 의사 마음대로 자식이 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 대신 의사가 결정하는 거예요. 의사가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정도면은 어머니를 운명시켜주는 게 낫습니다. 그거를 10년간 소대변을 받아내고 아들이 장가를 못 가고 그 한 달에 150만 원씩 만들어 와서 빚을 갖다 꺼다 대고 그 집안 망하는 거야 그냥. 근데 어머니는 눈썹도 까딱 안 해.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요 세 가지는 죽기 전에 해놓으면 좋은데 요게 꼭 필요한 거야. 요게 아주 조용히 편안하게 가시게 해야 되는데 생사람을 잡아 그냥 한 10년을 그냥 집안 다 망해먹고 돌아가셔. 진짜 복 있는 사람. 야, 복 있는 자는 어떻게 죽는지 알아요? 복 있는 자는 야, 아들, 손자들 다 오라 그래. 내일 모레 일요일 날. 왜요? 무조건 오라 그래. 할머니가 그러는 거야. 85분 할머니가. 그걸 다 모았어. 모으니까 내가 오늘 저녁에 가야 되겠다. <laughs> 아들 다 와, 딸도 다 불러. 그러니까 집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뭐는 요렇게 하고 애 교육 잘 시키라고 내가 요 적금 들어간 거 요거 가져가고 뭐든지 애들 잘 키워라. 그리고 그냥 조용하게 눈 감고 가버려. 이게 복 있는 자야. 맞아, 맞아요. 알겠습니까? 잠자듯 가면 엄청 자식한테 나쁜 거야. 이건 뭐가 어디 있는지 하나도 안 알려주고 그냥 눈 감고 자는 척 하다가 가버리니까 자식들이 혼란해지지. 어? 갑자기 장례를 치러야 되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가기 전에 떠날 때는 말없이 하지 말고 떠나기 전에 말을 해야 돼. 어? 그게 복 있는 자야. 그러니까 중들이 스님들이 돌아갈 때 그래. 내 한 이달 보름쯤에 너가 어디 가지 말고 절에 다 대기해라. 왜 그래요? 내가 그날 가려고 한다. 갈 날짜를 정확하게 알아요? 그런 사람이 있어 없어요? 그 자가 복이 있는 자다. 이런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아서 안 쫓아서? 여러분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지혜는 전부 악인의 꾀야. 악인의 꾀. 내가 전부 바꿔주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통찰력이 아니야. 여러분이 삼성이 망할 걸 3년 전에 알았나? 박근혜가 1년 앞두고 나갈 거라는 거 6가지를 여러분이 알 수 있나? 여러분은 미래를 몰라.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5천만 탄 비행기를 몰고 가는데 조종사가 눈앞 장님이 아닌가 장님인가? 언제 북한에서 미사일이 날아오는지 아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어떻게 피해가야 된다는 걸 아는 사람이 내밖에 없어. 암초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진 자가 내밖에 없는 거야.